오늘의 말씀 묵상 디모데후서 삼 장 일 절에서 구 절까지입니다. 사도 바울은 감옥에 갇혀 죽음을 앞둔 상황에서 세상의 마지막 시대의 교회와 세상의 모습이 어떤 모습이 될지를 편지에 써서 경고합니다. 본문 말씀은 이천 년 전에 기록한 미래에 대한 예언이었지만 오늘 우리가 살아가는 시대의 모습을 그대로 비추는 영적인 거울입니다. 당시 교회 안에는 거짓 교사들과 세속적인 신앙들이 들어와서 교회를 혼란스럽게 만들고 있었습니다. 이에 바울은 시대의 악함을 두려워하지 말고 그 가운데서 신실한 믿음을 지키라는 메시지를 전하고 있습니다. 사도 바울은 말세의 특징들을 나열합니다. 특히 세 가지 사랑에 대해서 언급합니다. 사람들은 하나님보다 자기를 사랑하며 돈을 사랑하며 쾌락을 더 사랑하게 될 것이라고 말합니다. 이는 자기중심적인 사랑을 의미합니다. 또한 신앙은 겉모습으로만 유지할 뿐 경건의 능력을 부인하고 실제 삶에서는 하나님을 주인으로 인정하지 않는 종교인들로부터 돌아서라고 강력하게 경고합니다. 바울은 약한 여자들을 유혹하여 죄에 빠뜨리는 자들을 언급합니다. 이들은 연약한 믿음을 가진 자들을 자기 욕심에 이끌리게 하고 거짓을 가르치는 위험한 자들입니다. 그들은 많은 지식으로 가르치지만 진리이신 예수님을 만나지 못한 자들입니다. 이들은 과거 애굽의 요술사 얀네와 얌브레가 모세를 대적하였던 것처럼 진리를 거스리다 결국은 그 어리석음이 드러나게 될 것입니다. 악은 일시적으로 번성할 수 있지만 하나님의 진리 앞에서는 무너지게 됩니다. 말세를 사는 성도는 가짜 신앙, 가짜 경건을 피하고 조심해야 합니다. 하나님은 시대가 흔들려도 마음이 흔들리지 않는 명품 신앙을 원하십니다. 아멘.